자동 더블아웃. 우와. 안녕하세요, 펀펀입니다. 오늘 동의대 나와가지고 O2리그 S클래스 준결승 아바니와 슈퍼스타즈 재밌을 것 같아요. 즐겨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아바니 감독 김도일입니다.
예.
오늘 저희가 리그에서는 5위를 했지만 팀워크를 발휘해서 지금 준결승까지 왔습니다. 날씨는 덥지만 저희의 장점 팀워크를 발휘하여서 결승에서 꼭 올라가서 우승할 수 있도록 오늘 최선의 경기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바니 화이팅!
오, 여자친구 안 왔어요?
아, 예. 오늘 쉬어가지고 쉬고 있습니다. 아, 여자친구 없으면 못 칠 수도 있어요.
주성 화이팅! 야구왕 가자!
아, 네. 저희가 운 좋게 준결승까지 올라왔는데 오늘 이겨갖고 결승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버님 화이팅!
자, 슈퍼스타즈의 심장!
오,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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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오, 진짜 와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아바니 호텔 맞이해서 자, 준결승 열심히 해서 꼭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펀펀 화이팅!
오늘도 9명. 예, 오늘 저번에도 9명.
오늘 화이팅 하겠습니다.
오늘 사람 부족하다 해가지고 준결승 저기 두바이에서 왔다고 하시던데.
아, 네, 맞습니다. 사람이 부족하다 해가지고 긴급으로 아부다비에서 휴가 왔는데.
예. 오자마자 한국에 오자마자 이제 또 이제 예, 준결승.
준결승이라서.
진짜 대단하십니다.
<laughs>
오늘 저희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준결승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슈퍼스타즈의 선발 투수 오원진, 아바니의 1번 타자 엄대훈, 이정민 baseball 코치라고 하네요. 선출 초구. 변화구. 뭐야, 강나? 오케이! 오, 넘어갔어요. 첫 번째 타자부터 넘어가는 홈런. 오. 첫 타자부터 홈런을 치는 아바니. 엄대훈 선수 대단합니다. 아바니 감독 김도일. 오, 쳤다. 오호, 바가지. 자, 3번 타자 김장우, SK 와이번스 투수 출신.
오! 공이 빠졌어. 들어오는. 야, 2대0 초반부터. 먹혔는데! 와. 이 지금 행운의 안타가. 이 빗맞은 것들이 이렇게 안타가 나오면 상대방이 좀 멘탈이 무너지거든요. 크게 뭐 멘탈 무너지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태원 NC 다이노스 포수 출신 선출. 이태원 포수 출신인데 오늘 선발 투수라네요.
네, 아버님 화이팅!
오! 맞았어! 엉덩이에 똥침을 맞았어요.
내만 잘하면 되네.
손파라다이스. 오, 이거 먹혔는데 또! 자동 더블아웃. 이야.
아, 모르겠네.
조현우.
아, 네. 저희가 운 좋게 준결승까지 올라왔는데 오늘 이겨갖고 결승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버님 화이팅!
자, 이태원 선수, NC 다이노스 출신, 포수 출신. 그리고 1번 타자 이승재.
아, 화이팅입니다.
오, 공 엄청 빠르다. 와, 와, 몸쪽 낮게 정말 진짜 나이스 토스.
아, 여자친구 없으면 못 칠 수도 있습니다.
조성 선수 타석 선출. 근데 쳤어. 나이스. 자, 고병우 선수 선출. 변화구. 아, 오케이. 와, 뭐냐? 진짜 오승환급 돌직구를 던지고 있습니다.
내만 잘하면 되네. 아, 모르겠네.
2회 초 고바다 아빠 고민정 선수 타석. 골프 선출 허승혜 하고 있어요. <laughs> 번트 쳤어! 번트 쳤어! 번트 쳤어! 아, 아웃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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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이야. 하하, 근데 번트 시도는 좋았어요. 정환이 형님, 최정환. 평소에 저렇게 안 달리는데 오늘 엄청나게 빠르게 달리고 있습니다.
큰 경기는 잘할 수밖에 없는 게 좀 더 열심히 하기 때문에.
김정봉 선수, 육아에 지친 주원 아빠. 저랑 비슷하네요. 아우, 엄대훈. 과연 첫 타석에 홈런을 쳤지만 이번 타석에는 어떨 것인가?
오, 잡혔어요. 쌍방울 13승 최정환. 우와, 빠른 볼. 와, 이렇게 빠른 볼 잘 쳐요. 정말 빅경기에 강한 쌍방울 13승 투수 최정환.
큰 경기는 잘할 수밖에 없는 게 좀 더 열심히 하기 때문에.
사람이 부족하다가지고 긴급으로 아부다비에서 휴가 왔는데.
사람이 부족해서 아부다비에서 3일 전에 한국에 도착했다고 하더군요. 자, 신준현 선수. 오우! 오, 친 줄 알았어요. 자, 셋 포지션. 오! 두바이에서 온 보람이 있네요. 안타! 두바이에서 사람 부족해서 와서 그냥 땜빵인 줄 알았더니 땜빵이 아니네요. 자, 그리고 노동경 선수. 오! 침착했어요. 침착한 수비. 이태원 선수. 응원단장 나이영. 자, 주자는 1, 3루. 와, 낮게 진짜. 커트. 방망이 짧게 잡고 엄청 짧게 잡았어요, 방망이를. 아하, 오케이. 자, 민재영 선수 디아몽을 들었네요. 방망이를 다 짧게 잡고 있네요. 공이 빨라서 그런가 봅니다. 오! 떴어, 떴어. 빠졌어. 공이 얼마 안 빠졌어요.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그리고 이번 타자 김도일, 흔한 44세 비출이죠. 대한민국의 흔한 44세 비출. 오, 톡, 톡, 톡. 어이구, 튀었어, 튀었어. 아, 행운의 안타. 괜찮은가 모르겠네요. 모자가 벗겨졌는데 이렇게 운이 좋아야 됩니다. 운이. 3번 타자 선출 김정우, SK와이번스 투수 출신이죠. 아하, 작전은 좋았습니다. 오, 나이스 볼. 오, 나이스 볼. 오, 아, 빠졌어. 저것도 빠져버렸어. 자, 안정적으로 해야죠. 아깝습니다. NC 다이노스 보수 선출. 주자는 2, 3루. 갔나?
잡혔다. 정신 한 점 들어왔어요.
내만 잘하면 되네.
손 파라다이스 과연. 오, 쳤다. 잡았어. 아웃.
아, 모르겠네.
오, 데드볼. 조현우. 고바다 아빠 고민정. 떴는데. 나이스. 잘 잡았네요. 타석에는 임재웅 100km 129. 우와, 132 129 129 K. 자, 오원진 선수 117. 오, 세이프. 이렇게 야구는 운이 좋아야 됩니다. 자, 타석에는 이승재 선수 3. 오, 톡 쳤다. 코스가, 아, 더블 아웃이 됐어요. 아, 더블 아웃이 됐어요.
운이 좋아야 됩니다. 운입니다, 운.